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오늘은 주제를 시작하기 전에 오감도라는 시를 하나 올려드릴게요. 이 오감도 시는 뭐 워낙 유명해서 대부분 다 아시리라 믿습니다. 어, 천구백삼십사 년, 오 년 이상이라는 시인이 발표한 시인데, 그때 당시 암울한 세계 분위기를 뭐 상징하는 조감도, 그러니까 저 하늘 높이 올라가서 까마귀도 뭐 하늘 높이 나르죠. 그 까마귀가 내려다보는 세상 뭐 그런 뜻이라고 하는데, 오감도, 조감도. 그래서 그 당시 불안 심리가 팽배한 세계를 반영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더군요. 요 시를 왜 띄워드리는가 하니까 요즘 세계 정치 분위기가 이것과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상징하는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상징적인 의미로 한번 미리 시작을 하고, 할까 합니다. 어제 실적 발표한 삼성전자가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몹시 불안하죠. 하반기 실적이 매우 불투명하고 어둡다, 어두워 보인다, 뭐 나빠질 것 같다, 이런 걱정스러운 헤드라인들이 뭐 언론, 방송을 통해서 어닝 서프라이즈보다 더 부각이 돼요, 이게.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그동안에 많이 투자했던 주린이들, 삼성전자를 제일 많이 샀겠죠, 주린이들이. 삼성전자가 이제 뭐 애물단지가 됐나? 국민주가 애물단지가 됐나? 그래서 이걸 팔아야 하나 사야 하나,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을 받고도 팔아야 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해답을 드리려고 해요. 주린이들을 위해서 제가. 삼성전자 실적이 괜찮다고 온통 뭐 찬사지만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걱정을 많이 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의외로 매우 좋다. 그러나 분석가들은 원래 하반기에 역풍이 일어날 것이라고 경고한다. 이게 문제예요. 지나간 실적은 뭐 지나간 거고 앞으로가 문제지. 그러면은 뭐 팔아야 되지 않나? 팔아야지. 당연히 그렇게 생각이 되죠. 합리적일 것 같죠, 그게. 어, 삼성전자에 대한 리포트도 최근에 자꾸 이제 하향 조정 분위기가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리포트 중에 하나인데, 어, 이 분기 실적 좋지만 그러나 하반기가 걱정인데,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매크로 부분, 매크로라는 거는 전체 경제가 어둡다 이거죠. 전체 경기 침체가 온다는데 뭐 삼성전자라고 별게 있겠어? 삼성전자에 대한 수요도 줄어드는 것이 당연하겠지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반영이 되는 거고, 투자 의견 하향 조정이 계속 나오고 실적 하향 조정이 계속 나오는 거죠.
국내뿐 아니라 미국에서도 어, 삼성전자 경쟁사인 마이크로, 마이크론, 세계 삼 위 반도체 업체죠. 이 마이크론에 대한 투자 의견도 최근에 하향 조정 나오는 리포트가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이 며칠 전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 애널리스트가 매수에서 중립으로 의견 하향했다라고 또 뭐 떴습니다. 그 뭐 근거는 뻔하죠. 경기 침체 우려론, 우려론, 피씨 스마트폰에 대한 수요자 수요 부진할 것으로 예상되고, 코로나 락다운 때문에 공급 애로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그래서 뭐 실적 둔화 예상된다, 이런 거 상식적인 얘기죠. 그러니까 이것들이 이제 전체 반도체 주식에 대한 악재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고, 그러면은 뭐 빨리 팔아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당연히 들죠. 시장 분위기는 어쨌든 당연히 그렇겠고, 그런데 도대체 이 예측이 맞을까? 도대체 이 투자은행들의 의, 투자 의견, 이 예측들이 다 맞았나? 반 맞고 반 틀렸다고 할 수 있는데 오히려 틀린 경우가 더 많았어요. 애널리스트 리포터들이 그렇게 단기 예측에 정통하지가 않아요. 그때그때 분위기에 따라서 주가 떨어지면은 뭐 전망치 낮추고 의견 낮추고 목표가 낮추고 실적 전망 어둡다고 또 수정하고 이렇게 나오는 게 후행하는 게 대부분이에요. 지난번 작년 이맘때 모간스탠리 증권에서 뭐 반도체 디램 가격 떨어진다, 하향 사이클 하향에 들어갔다, 단기 하향 사이클이고 내년 이맘때, 그러니까 원래 이맘때쯤 반등을 하니까 그때 사라, 이런 식으로 리포트를 냈었죠. 근데 지금 지나고 보니까 반대로, 완전 반대로 <laughs> 갔어. 그 때문에 주가만 떨어졌어. 그러니까 전망 디램 가격이 뭐가 떨어져? 지금 그때 가격 그대로인데, 또 이제 지금 현재 또 하반기 수요 또 수요가 둔화되니까 또 가격 떨어질 거라고 또 전망을 하고 있네. 그렇게. 작년도 전망은 하나도 안 맞았어. 주가만 떨어뜨렸어. 그러니까 이게 예측도 안 맞는 걸 가지고 우리가 따라갈 필요가 있느냐. 그래도 주가가 뭐 그 때문에 떨어진다면 영리하게 거기에 맞춰서 발빠르게 움직여야지. 그게 이제 트레이딩이에요. 그렇게 하겠다는 거. 시장 분위기에 앞서서 제가 영리하게 대응을 하겠다는 게 매매이고, 그 매매는 어, 예측이 반 맞고 반 틀리듯, 틀리듯이 이 전략도 반 맞고 반 틀리게 되는 거죠.
지난번 그 마이크론 씨이오, 산자이 씨이오가 언론 인터뷰를 하는 거 봤는데 장기 전망은 매우 밝고 회사 전망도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단기적으로는 뭐 이 업황 사이클 때문에 어, 디램 수요가 좀 줄어들 수는 있다. 그러나 그래도 여전히 좋다. 어, 매우 밝은 전망을 내세웠고, 그러니까 이게 단기적으로 지금 나오는 이 세계 경기 침체 우려에 따른 이 단기 사이클요, 빨간 점 실선 사이클, 이게 단기 사이클이에요. 이걸 영리하게 잘 탈 수만 있다면 이게 좋죠. 근데 이게 안 맞는단 말이에요. 반 맞고 반 틀리는 거란 말이죠. 지금 당장은 이 사이클 선이 탁 나오지만 이건 뭐 지금 현재 어 그냥 추론일 뿐이지요. 지나고 나면 이게 다 이대로 안 가. 그런데 점선으로 표시된 이 큰 흐름은 이거는 맞아요. 왜? 반도체 슈퍼사이클, 전 산업에서 반도체 수요가 늘어나고 반도체는 계속 더 어, 기술 진화가 되고 더 새로운 제품, 더, 더 진화된 제품을 만들어내는 이런 과정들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이걸 슈퍼사이클이라고 그런다. 그러니까 이 슈퍼사이클은 이 단기 사이클보다 훨씬 더 신뢰가 높은 거죠. 그 이거 슈퍼사이클 큰 흐름을 타는 것이 투자자의 길이에요. 그러니까 투자자는 이런 단기 영리한 매매, 발빠른 매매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큰 흐름에 올라타고 있으면 되고 그거를 따르는 것이 투자자입니다. 그래서 투자자는 어, 영리할 필요가 없어요. 저 매매자는 영리해야 돼. 시장을 먼저 포착하고 나보다 더 바보에게 팔아치우고 또 먼저 샀다가 또 나중 뒤따라오는 사람한테 팔아넘기고 빠져나오고 이런 영리함이 요구돼요. 그러나 투자자는 영리함은 필요 없고 담대함만 요구됩니다. 큰 흐름을 타겠다는 담대한 마음가짐이 필요하지요. 이런 시황, 업황, 뭐 분위기 이런 데 휘둘리지 않는 그런 심리 상태. 다시 삼성전자로 돌아와서 오감도, 맨 처음에 시작했던 오감도를 다시 보겠습니다. 저 하늘 높이 이 까마귀가 올라가서 내려다보면 삼성전자의 큰 그림이 보이죠. 십오 년 전에 지금 만 원에 샀더라면 지금 오만 원, 육만 원, 다섯 배, 여섯 배 올랐잖아요. 이거 왜 올랐을까? 십오 년 동안 실적이 꾸준하게 상, 어, 증가하기 때문에, 실적이 늘어나기 때문에.
기업이 성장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 큰 흐름이 이게 이제 투자의 길이고, 이 큰 조감도, 오감도 여기서 보니까 이게 지금 현재 제 맨 오른쪽 끝에 있는 이 지점이 지금 팔아야 될 때입니까? 사야 될 때입니까? 이제 스스로 판단할 수가 있죠. 오감도를 보니까. 삼성전자를 이십 년간 보유했더니 이렇게 올랐더라. 그보다도 배당 수익률이 이렇게 좋아졌더라. 이게 더 중요해요. 이십 년 전에, 어, 삼성전자를 샀는데 주가가 뭐 많이 올랐던 것은 맞지만 지금 현재 배당 수익률이 한 삼 퍼센트 채 못 미치는 거지만 이게 이십 년 계속 가지고 있으면은 배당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가 돼 있지. 이게 기업이 성장해서 지금은 삼 퍼센트지만 이십 년 후에는 오십 퍼센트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삼성전자를 지금 가격에 계속 일억어치만 사 모은다고 치면은, 아니 그걸 그래갖고 이십 년 가지고 있으면은 배당금이 얼마 나와? 일 년에 오천만 원씩 배당을 준다. 이 과거의 경험의 하나의 실증 사례지요. 물론 미래는 과거와 똑같지는 않지요. 이거보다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더 못할 수도 있고. 그러나 주식시장의 미래는 이 과거 경험 데이터가 가장 그래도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걸 목표로 해야지요. 이걸 목표로 하려면은 이런 시장의 단기적인 흐름을 영리하게 타는 그런 영리함은 필요 없고 담대함은 필요합니다.